아, 뜨거. 네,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이를 할 때 어떤 공구를 쓰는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제일 처음에 이 다이를 시작한 게 뭐냐면은 에어컨, 에어컨 필터 교체를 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. 그때 처음 구입한 게 요 별렌치, 육각렌치 세트예요. 인터넷 최저가 만 오천 원. 그래서 음, 요렇게 이루어져 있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별나사 같은 거 요렇게 껴서, 이 비엠더블유가 보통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이런 특수렌치, 별레, 별렌치여 가지고 어, 우리가 흔히 보는 육각렌치나 이런 것보다는 별렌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도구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다이의 이런 폭이 좀 넓어지면서 구입한 게, 어, 그 다음에 구입한 게 요거예요. 칠십칠 개 들어있는 이런 렌치 세트예요. 복스알도 있고 뭐 스패너도 있고. 그래서 이거는, 음, 우리가 타이어를 풀 때, 휠 타이어를 풀 때 십칠 밀리미터에다가 연장대를 끼워서 넣고 이제 타이어를 풀거나 아니면은, 음, 요런 스트럿 바 요런 거 이제 풀 때도 아주 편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쓰는 거 요거 헤라, 요런 거 이제 뭐 플라스틱 내장재나 실내 같은 거 이렇게 제낄 때 사용을 하고, 제가 일 년 동안은 이렇게 이런 구성으로, 어, 모든 다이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작업 속도가 좀 느리고 힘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구입을 한 게 디월트 십이 볼트 임팩 드릴, 이거를 구입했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쓰냐? 어, 이런 거는 이제 앞에다가 팁을 끼워서 요런 렌치를 꼽아서 풀 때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십이 볼트다 보니까 십이 볼트 이 암페어, 별로 힘이 없습니다. 어, 일반적인 뭐 작은 거는 다 푸는데, 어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다가 이제 비트를 꽂아서 우리가 쓰는 십칠 밀리미터짜리 복스를 끼고 자, 십칠 밀리미터. 네, 전혀 안 풀립니다. 그래서 음, 제가 생각을 한 게 뭐냐면은, 어, 이왕 이렇게 정비를 할 거면은 다른 뭐 회사원님이나 정비 유튜버 하시는 분들처럼 진짜 이십 볼트짜리 임팩을 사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어제 또 질렀습니다. 볼트의 임팩 렌치. 사실 이것까지 구입을 하면은 이제는 센터로 가면 안 됩니다. 얘가 지금 구입한 비용이 너무 많아 가지고 가면 안 되는데, 자, 여기서 첫 번째 결합 에다가, 자, 이 친구로는 풀지 못했던 거를 새로 구입한 이십 볼트 임팩으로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. 연장대가 좀 길긴 한데 그러면 이게 제가 지금 다이를 한 지가 약 한 일 년쯤 됐는데 지금까지 사용한 공구는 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 이렇게 두 개가 거의 주였어요. 그리고 토크렌치, 사실 토크렌치는 구입을 했는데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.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아요. 그래서 저는 손토크를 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나도 한번 정비를 제대로 좀 하고 싶다 는 아니고 좀 편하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입한 게 십이 볼트 디월트 네, 임팩 드릴. 근데 이 친구가 있으면은 웬만한 건 다 할 수가 있는데 타이어를 못 풉니다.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는데 타이어를 풀지 못해서 아, 안되겠다, 나도 좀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고급 장비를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쓴 게 이십 볼트의 오 암페어 배터리를 낀 최신형 디월트 임팩을 구입했습니다.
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다이를 해보니까 어, 많은 장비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. 필요가 없고, 어, 이 별렌치를 포함한 요런 특수 공구 만 오천 원, 그리고 모든 스패너와 모든 복스알이 다 포함되어 있고 별렌치까지 있는 요 세트를 십일만 원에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애초에 이런 세트를 구입을 하시면은 만 오천 원짜리 이 친구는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내가 다이를 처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친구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모든 게 끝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링크를 따로 올려 놓겠습니다. 근데 저처럼 이런 더운 날에 어, 이런 복스알 하나 끼고 렌치 끼고 해서 이제 깔깔깔 조이는 게 너무 힘들고 덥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뭐 디월트 전동 공구나 아니면 계양 공구, 그 다음에 밀워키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이렇게 고가의 장비, 뭐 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몇십만 원씩 하는 이런 장비를 구입하실 때는 내가 진짜 센터를 가지 않고 웬만한 거는 내가 다 수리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월트가 좋아요. 공구는 이 정도만 있으면은 굉장히 충분합니다. 지금 다 썩어가는 요 프론트 거울, 이게 정확한 명칭이 모르겠는데 전면 거울, 어, 카울? 뭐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다 삭았습니다. 십 년 된 차라서 삭았고, 그리고 보면은 하얘가지고 멋이 안 납니다. 이것도 신품은 십오만 원이지만 알리였는지 네이버였는지 어디서 제가 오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요것도 교체 진행할 거고.